안녕하세요. 법무법인 청목의 김희성 변호사입니다.
차가 저를 쳐서 다쳤는데 운전자가 자꾸 CCTV가 없는 곳이라 그런지 안 쳤다고 거짓말하는데요. 제가 다친 것만 증거로 있어서 답답합니다.
여기서는 상대방이 충돌을 주장하지 않고 있잖아요. 그래서 충돌이 있었는지 여부가 쟁점이고, 그렇다면 충돌이 만약에 없었다고 하면 교통사고가 아니냐, 또 그렇지도 않습니다. 비접촉 교통사고라고 해서요, 충돌이 발생하지 않았지만 그 가해자의 운전으로 인해서 사고가 발생했다. 예를 들면 나한테 돌진하는 사고를 피하려다가 사고가 발생한 경우에도 차가 나를 치진 않았지만 교통사고로 볼 수가 있거든요. 그래서 충돌이 있었는지, 충돌이 없었다면 운전자의 운전 행위로 인해서 내가 회피하려다가 사고가 발생한 것인지, 이런 거를 좀 주장 증명해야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증거자료를 좀 수집해야 됩니다.
설명해주신 김희성 변호사님과 빠른 전화 상담은 060-300-1535에 고유번호 1314를 입력해보세요. 통화가 연결되셨습니다.